유하! 오늘은 명조 워더링 웨이브 기염 캐릭터 트레일러 기나긴 밤과의 동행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생겼다.
사람에겐 집념이 있고
남도영 성우님이시구나.
다만 각자의 방법으로 떨쳐낸다.
어허!
청룡 견림! 내가 모두를 구원하겠다.
어, 소, 소 아닌가요, 소? 와, 와, 되게 쿨한 느낌이다. 쿨 뷰티라고 하나? 이런걸? 어.
고독한 창!
음.
의사는 사람을 구할 수 없고 무사는 전쟁을 멈출 수 없다.
뭐야. 오, 누,
기염, 자네는 정말 장군이라는 이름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아니, 또 저 존잘남은 또 누구야? 아, 근데 이쪽은 좀 장발을 좋아하네.
이 수많은 난민을 구할 수 있겠나? 장군님, 가지 마십시오. 봐라, 이 피로 물든 세상을 바꿀 수 있겠나? 제발 살려주십시오.
아니, 어떤 과거를 갖고 있길래. 어, 흔들린다. 아,
자네와 나는 똑같다.
바닥으로 떨어지네.
최후엔 아무도 곁에 남지 않게 되겠지.
어, 무기까지 부셔졌어.
기염, 이 덕분에 내 팔이 살 수 있었어.
군령은 하늘이다! 후퇴하지 마라! 장군님, 이제 그만하십시오. 이미 할 만큼 하셨습니다.
한 부대를 통솔하던 장군이었군요.
집착하지 마십시오.
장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장에서 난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 기나긴 밤과 동행한 것에 난 후회한 적 없다.
오, 어, 뭐야? 알고 봤더니 몬스터였던 건가? 어, 해가 떴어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쳤군. 야귀여, 나와 함께한다.
야귀? 통솔하고 있는 부대의 이름인 걸까요? No. 자, 이렇게 해서 기염 캐릭터 트레일러 잘 봤습니다. 이 기염이란 친구의 과거를 좀 들여다볼 수 있는 캐릭터 트레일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상대로 나오는 백발의 그 또 장발의 그 친구가 이 기염과 어떤 사이인지가 그 부분을 인게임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중간에 이제 기염과 싸우다가 갑자기 몬스터로 바뀌게 되잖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기염의 그 트라우마로 인해서 몬스터가 그 백발 그 친구로 보였던 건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 요 장면이죠. 공격을 해보니 이 백발의 친구는 몬스터였다. 어찌 보면 지금 내면에 기염이 깨고 일어나야 할 그런 부분이 있다. 그런 부분을 인게임 스토리에서 우리가 풀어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내일 오월 이십삼일에 명조 워더링 웨이브가 오픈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오픈런 준비되셨나요? 명조가 출시되면서 과연 모바일 게임판은 어떻게 바뀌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도 명조하러 가야지! 유바!